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미국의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K 바이오에 대한 기회와 우려가 공존을 하고 있지만 역대급 실적, 그리고 금리 인하가 시간 문제로 다가오면서 빅 스텝을 밟을 것으로 보이는 제약바이오 관련주 SK바이오사이언스, SK바이오사이언스. 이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 차트 분석 그리고 정보들 가져가셔서 수익 많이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에 이렇게 보면은 자금이 굉장히 잘 돌고 있습니다. 수급도 들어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월 이십일일 장전 보내드렸던 이 티에스아이, 이 티에스아이 종목. 자, 오늘 상승 나오면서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지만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자, 제가 매일 장전에 이렇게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들어간 종목, 급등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루에 딱 십 퍼센트다. 십 퍼센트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처음부터 제가 일확천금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한 주, 열 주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시도, 시도를 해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그리고 제가 문자 요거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 또는 뭐 친구분들과 제가 요 티타임 만드실 수 있도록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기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급등이라고, 자, 요런 식으로 제가 급등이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장전 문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 아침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차트 분석 그리고 정보들 그리고 다음 대세 테마까지 제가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보면은 제가 차트만 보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어, 사노피랑, 어, 파트너십을 맺은 거, 뭐 폐렴 구균 백신인 지비피 사일공이라던가 요런 이슈들 있잖아요. 파이프라인 같은 요런 거는 제가 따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차트를 보면은 일봉을 좀 보면 어떻습니까? 어, 아직은, 어, 아직은 이 세력들의 매집 기간으로 보여집니다. 뭐 아직 뭐 상승이 뭐 크게 나온 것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직은 올리지 않을 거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뭐 차트상 큰 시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시세가 한번 나와줘야 됩니다. 차트를 보면은 이평선을 한번 세게 뚫어주는 이런 시세가 한번 나와줘야지 그 다음이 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어 이제 바닥은 좀 잡은 것 같아요. 어, 바닥은 좀 잡았는데 어디서 올리느냐가 저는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예측을 해보면 여기서 한 번 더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올리는 거죠. 그러면 아마 개인분들 여기서 굉장히 많이 던지실 수 있습니다. 던질 수 있습니다. 왜? 신저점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때는 뭘 봐야 되냐면 바로 요 주봉, 이 주봉입니다. 이거 금맥 차트, 요 금맥 차트인데 요 금맥을 집으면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죠. 자, 현재 상황에서는 세력들이 매집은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현재 다시 오만 원 밑으로 내려가면서 쌍바닥도 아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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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닥, 이 삼바닥을 만든 상황이고 금맥 차트상 어떻습니까? 중심선 아래 세력들 매수 구간에 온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슈로 봤을 때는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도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거는 뭐 다들 아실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면서도 차트상으로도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도록 요거 SK바이오사이언스 핵심 자료를 좀 준비해왔습니다. 자, 여기 뭐가 들어가냐면 첫 번째 에스케이바사, 이 에스케이바사와 사노피와의 파트너십 있죠. 요거 관련된 내용이랑 그리고 폐렴 구균 백신인 지비, 지비피 사일공입니다. 이 지비피 사일공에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에스케이바사의 파이프라인, 요거 아직 나오지 않은 이슈들 여기다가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어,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두 번째 차트 설정을 좀 넣어놨습니다. 차트 설정. 요걸 왜 넣어놨냐? 바로 금맥을 짚어야 되니까 언제 짚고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 요 매수 구간을 알아내야 되니까, 매수 타이밍 잡아야 되니까. 자, 금맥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clears throat> 매도 타이밍.
이거 보이시나요? 제일 위에 갔을 때 얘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매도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매도 화살표 넣어놨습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요건데 요게 뭐냐면 세력들 평단가. 자, 여기 여기 요 구간이 중지 라인인데 중심선 지지 라인인데 여기에 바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구간이다. 그래서 요 평단가 나와 있는 차트 요거까지 다 준비했으니까 아마 요 차트 설정만 가져가셔도 다른 종목들 이거 적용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서 하시는 분 아니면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이런 거 매수 매도 타이밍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차트까지 다 넣어놨으니까 아마 꾸준히 뭐 혼자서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해놨는데 바로 이거는 뭐냐면 차트 분석을 좀 해놨습니다. 차트 분석. 이게 무슨 차트냐? 어, 일봉상 차트 분석을 좀 해놨는데 요거 어, 내 평단가가 주가보다 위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래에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요거 내용들 싹 넣어놨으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 더 넣어놨습니다. 여기 다음 주 어, 분석까지 좀 넣어놨는데 이 차트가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것까지 제가 넣어놨으니까 요거 그냥 어, 가져가서 확인 좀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제 연락처 좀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인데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그냥 에스케이 바사죠, 바사. 바이오사이언스. 요렇게 바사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요 정보들 그리고 차트 설정까지, 대시세를 잡아주는 이 차트 설정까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자료 가져가셔서 이 매수, 매도 요 타이밍 요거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주식은 결국은 누군가는 잃어야지 누군가는 딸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한 종목만 이렇게 올라가면 다른 종목들 좀 포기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나눔 채널에 어, 계좌에 있는 종목 차트 분석 그리고 이슈 정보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받아가셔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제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기 때문에 요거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 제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링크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드릴 거예요. 어, 무료 나눔 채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무료 나눔 채널에 텔레그램 링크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대장주라고 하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바죠. 삼바가 최대 실적을 갱신을 하면서 연매출 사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자, 또한 다른 제약사들도 지난해 역대 최대 실적을 갈아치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야말로 자, K바이오, 이 K바이오의 중흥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장주가 움직인다면은 예전에 이차전지 아마 어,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차전지 대장주가 에코프로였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하드 캐리를 했죠. 다른 종목들까지도. 자, 삼성도 똑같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제약바이오주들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왔는데 아시다시피 자, 미국은 이 중국, 이 중국을 견제한다. 이거 무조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원료 제약품이 중국에서 좀 많이 들어오기에 요거 조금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지만 저는 이게 중국과의 경쟁 관계에 있는 우리 이 제약 바이오 산업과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기회로 작용이 될 것이다. 기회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업에서 제가 이렇게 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조선업에서 고부가가치인 뭐 엘엔지선 뭐 이런 것들 만들잖아요. 이렇게 방향을 틀었듯 제약바이오도 똑같이 고부가가치, 이 고부가가치 제품을 적극적으로 개발해 나갈 수 있는 계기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상장 폐지 제도 개편안이 나왔습니다. 어, 개편안에는 뭐가 나와 있냐면 시총, 코스닥 시총입니다. 코스닥 시총 삼백억, 매출의 백억이 안 되는 이 매출 백억입니다. 요거. 그리고 시총이 삼백억. 요 퇴출을 시켰는데 시총, 근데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개편안에서 시총 육백억만 지켜라. 요거만 달성을 하게 되면 상장 유지, 매출 요건은 면제, 요렇게 돼, 돼 버렸습니다. 저는 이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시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바이오 기업들이 자기 입속만 차리고 개인 매매자들한테 좀 피해를 주고 상폐를 해버리는 일이 좀 없어지려면 이렇게 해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어떻게 할 것이냐? 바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할 것입니다. 왜냐? 시총 육백억 이상은 만들어야 되니까. 어, 오백억, 오백억 정도 되는 기업들은 퇴출을 막느, 막으느라고 주가를 올리려고 할 겁니다. 저는 이게 어느 정도 어, 선순환이 올 것이다. 선순환이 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